지금부터는 이번 COMEUP Future Talk에서 특별하게 준비한 Tech Talk 섹션이 시작됩니다. Tech Talk 트랙은 스타트업의 최신 기술을 선보이는 쇼케이스 형식의 섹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자율주행의 미래는 대한민국이 이끌어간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첫 번째 Tech Talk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로보틱스의 이한빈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서울로보틱스의 이한빈입니다. 아, 많이 빠지셨는데 저도 빨리 하고 <laughs> 갈게요. <laughs> 원래 십오 분 주셨는데 십 분 안에 끝낼게요. 저희는 비투비 자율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투비 자율주행이란 거는 그 테슬라나 웨이모 어떻게 보면은 공도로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저희의 자율주행은 공장, 물류센터 또는 사유지에서 필요한 아, 인건비를 대체하기 위한 그런 자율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targeting하고 있는 first market입니다. 차가 만들어지면은 누군가는 이 차를 공장 안에서 운전해야 되고 주차장 가서 주차를 해야 되고 이 차를 배에다 실어야 됩니다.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이 차를 움직이는 이 들어가는 노동에 대해서 인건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율주행을 통해서 차가 공장에서부터 배까지 실릴 수 있게 열심히 개발을 하였고요. 이 시장은 전 세계로 다 합치면 한 삼십 조 정도 되는 인건비 시장입니다. 저희는 국내 유일하게 자율주행을 개발해가지고 수출을 하고 있는 한국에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저희의 첫 고객은 비엠더블유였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서 이 차는 완성이 되자마자 이 공장 안에서 공장 밖, 그리고 여기는 독일 내륙 지방이라서 기차 앞까지 가는 구간을 사람 없이도 이 차량을 자율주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고요. 이거를 공장 단위로 성공해가지고 저희가 비투비 자율주행 시장에 첫 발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도 어, 돈이 많고 자금이 많고 어, 인력이 많다고 하면은 테슬라 같은 로보택시 같은 더 큰 시장을 targeting하겠지만은 한국 스타트업으로서 저희의 한정된 자원, 한정된 인력, 그리고 한정된 시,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targeting했던 이 비투비 시장에서는 저희가 잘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지금 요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돼가지고 저희는 지금 어, 여섯 개의 회사랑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동차 회사들이 전 세계에 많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독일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미국까지 저희 기술을 열심히 수출을 하고 있어서 어, 열심히 달러를 벌고 있고요. 저희 회사가 좀 재밌는 거는 저도 미국에서 오래 살았지만은 저희 회사 대부분이 외국인님들입니다. 외국인분들이 한국에 오셔서 어, 열심히 같이 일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가 기술이 살짝 재밌는 거는 저희가 원래 시작은 보통 자율주행, 그 센서라든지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차 안에다 집어넣는 기술을 개발했었는데 아, 알고 보니까 이 상용차에다가는 이 기술을 적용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자동차 회사들은 절대 스타트업한테 이 차량에 대한 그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 변경을 잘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 발상은 뭐냐면은 어차피 공장이나 주차장이나 물류센터에 한정된 지역에서는 센서들을 차 가는 길에 쭉 깔고 외부에서 이 차를 원격으로 조종해서 자율주행할 수 있으면은 더 효과적으로 군집으로 이 차량들을 움직일 수 있겠다 해서 인프라 기반 자율주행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 인프라 기반 자율주행은 저희가 최초로 시작한 건 아니고요. 저희는 어떻게 보면 제일 늦게 시작을 했는데 상용화까지는 제일 빠르게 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저희 경쟁사들은 지금 대부분 유럽에 있고요. 근데 지금 유럽 자동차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사실은 여기 영상에 보시는 회사의 대부분은 이미 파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의 유일하게 몇 남아, 몇, 몇 남지 않은 비투비 자율주행 회사가 되었고요. 지금은 열심히 해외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희의 시스템은 저희가 이, 이 자율주행 섹터에서 비투비 자율주행 섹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기술력의 결정적인 이유는 저희가 유일하게 눈비 안개가 와도 실외에서 작동이 잘 되는 시스템을 구현할 수가 있었어요. 이 영상이 뭐냐면은 저희 소프트웨어에서 돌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눈이 펑펑 내리고 있는 독일 공장에서도 이 차가 저희의 기술을 통해서 자율주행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 기술을 통해서 이렇게 한정된 지역에서는 사실 비는 상당히 쉬워요. 눈이 어렵고요. 눈이 이렇게 펑펑 내려도 저희가 인프라를 통해서 이 차량 두 대를 동시에 군집으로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사실 더 많은 차량도 동시에 조작이 가능하고 더 complex한 driving 시나리오를 할 수 있지만은 이 모든 영상들이 저희 고객 사이트, 물류센터라든지 공장 안에서 돌아가는 영상이다 보니까 아쉽게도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은 되게 한정적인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열심히 기술을 수출하고 있고요. 그 자율주행을 하다 보니까 비투비로서 되게 비즈니스 모델은 정말 심플해요. 그 보통 이 공장 안에서 또는 물류센터 안에서 차를 움직일 때 예를 들어서 인건비가 한 이백 명이 들었다. 그러면은 저희는 저희한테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비를 인건비로 백 명, 백 명짜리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주시면은 저희가 이 차, 차량들을 자율주행 해드리겠다 해서 저희 자율주행 시스템은 그냥 지금 들어가는 인건비의 절반으로 해드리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당연히 저희도 마진이 많이 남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되게 정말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로 저희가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만약에 지금 자동차 회사들 여섯 개랑 일하고 있는데 만약에 일곱 개를 가정했을 때 저희가 이 프로그램들을 잘 운영한다고 하면은 아마 이 자동차 공장이나 탁송 안에서도 저희가 아마 연 매출 일조는 소프트웨어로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에 그 저희 우리나라 국장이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이제는 도지코인보다 못한 코스닥랑 코스피밖에 안 됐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저희가 가치를 잘 인정받다고 하면은 그 정도 매출로 피에스알 뭐 삼십오 배가 찍힌다고 하면은 저희는 한국에서 사십이조가 될 수 있는 비투비 자율주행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공장뿐만 아니라 물류센터, 예를 들어서 그 트럭들이 뭐 도시나 고속도로에서 움직이잖아요. 근데 뭐, 뭐 아마존이라든지 쿠팡 물류센터 들어가요. 근데 물류센터 안에서도 사실 사람들이 할 게 되게 많아요. 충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가서 뭐 픽업도 해야 되고 주차도 해야 되고 차도 청소가 해야 되는데 저희는 저희 인프라를 이런 주차장에 깔고 이런 수백 대의 차량을 동시에 움직임으로써 또 거기에 들어가는 인건비를 절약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계속 인건비를 절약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그렇게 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인데 사실상 저희가 들어가는 쪽들은 사람이 잘 안 구해져요. 이 물류센터들이 전 세계적으로 외딴 곳에 있고 어, 그리고 여기가 turnover rate이 삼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삼 개월에 한 번씩 사람을 새로 고용해야 돼요. 그만큼 사람들이 안 하고 싶어하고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시스템은 지금 일본에서 제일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고 저희가 일본에서 매출을 어, 매출 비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한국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는 많이 안 달라질 거예요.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칠, 그리고 우리나라도 되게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산골짜기에 있는 이런 물류센터에서 뭐 수백 명이 차량 움직이기에는 아마 터무니없이 부족한 인력 수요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저희는 이 미래에 아, 부족한 인력을 대체하기 위한 자율주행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기술을 통해서 뭐 valet parking 서비스라든지 다양한, 다양한 그 뭐 렌탈카 서비스 회사에서도 차량을 주차장에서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사업을 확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이제 일 분 삼십 초가 남았는데요.
Lately in this south of Market neighborhood.
저희가 제일 자주, 자주 받는 질문이 아니 웨이모나 테슬라는 너네 시스템 필요 없지 않냐고 하는데 이 영상이 뭐냐면은 이 주차장에서 모여있는 자율주행 차들입니다.
Shared videos of driverless Waymo cars filing into the lot and backing into spots, which appears to trigger honking from the other Waymos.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제일 고도화된 자율주행 차인 웨이모인데 이렇게 주차장에서 스스로 어, 잘 주차를 못해요.
In San Francisco, Alyssa Ford, N B C Bay Area News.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인프라에다 쭉 센서들을 깔고 인프라가 한 번에 중앙 통제를 하다 보니까 이런 차들을 뭐 수백 대나 수십 대를 동시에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조금 더 쉽, 조금 더 싸게 이런 주차장이나 공장, 물류센터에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어서 어, 저희는 뭐 장기적으로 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어, 공장 단위로 이 기술을 개발해본 회사기도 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자율주행 회사들이 많이 없어지기도 있긴 한데 저희는 되게 재밌는 niche market인 비투비에서 이미 글로벌 일 위고요. Reference 쪽으로는 이제 여- 매출을 열심히 내서 어, 상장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네, 모르겠네요. 우리나라 국장이 너무 시장이 안 좋아서. 네, 감사합니다.